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소개해드릴 신상은 되게 가벼운 셔츠 하나 소개해드릴 건데요. 제작 스커트와 같이 입어도 너무 <laughs> 예쁜 것 같아요. 오랜만에 A라인 스커트 보여드리는데 너무 예쁘고 날씬해 보이고 배도 또 골반도 예쁘게 커버되는 것 같아서 너무 추천드리고 요것도 꼭 같이 구입을 해주세요. 제가 지금 또 우리 처음에 생산한 분은 다 품절이 돼가지고 또 reorder 중에 있으니까 얼른 또 바로 배송 상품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 셔츠 한번 소개해드릴 건데요. 셔츠는 소라색 소라 스트라이프 하나만 진행할 건데 개인적으로 주아님들도 조금 그러신 것 같고 저도 반팔 티 입는 날이나 니트 입는 날 아니면은 긴팔을 좀 선호하는데요. 저는 운전도 조금 하고 또 사무실에 햇빛도 많이 들어오고 또 사무실에 오래 있다 보니까 실내 활동 오래 하다 보니까 에어컨 바람 때문에 오히려 이런 데가 좀 추워지는 경향이 있어서 긴팔을 조금 많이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너무 더운 날은 오히려 긴팔 입어요. 왜냐하면 이런 데 좀 타면서 이제는 이런 데 기미까지 신경 써야 될 나이가 왔기 <laughs> 때문에 그래서 긴팔을 많이 보여드리는데 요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컬러 하나라서 보시면 원단이 되게 얇아요. 거즈면 원단이고 거즈면 원단에 이렇게 조직감이 되게 얇게 잘 돼 있으면서 약간 또 힘도 있으면서 해서 입었을 때 딱 통통66이 제가 입었을 때 어깨가 살짝 밑으로 떨어지는 라인이라서 여기가 부해 보이지 않아서 좋았고 단추 한 두 개 정도 풀러서 충분히 자연스럽게 연출되면서 또 파임이 너무 깊지 않아서 좋았고요. 긴팔이라서 활용도 좋고 또 얇아서 웬만한 여름 셔츠 중에서는 이 정도가 제일 얇게 나오는 걸 거예요. 얇게 나오면서도 제가 이게 컬러 배색 때문에 스킨 컬러 속옷 입었는데 컬러 비침도 없이 거의 편안하게 너무 좋았어서 딱 기본템으로 좋을 것 같아서 추천을 드려보고요. 제가 지금은 스커트랑 찍었는데 요거 촬영하기 전에 우리 또 바스락 학다리 슬랙스랑도 찍어봤는데 나시 입고 아우터 개념으로 연출을 해봤거든요. 그렇게 연출하셔도 너무 좋아요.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조금 지겹다 싶지만 너무나 스트라이프를 사랑해서 패턴 조금만 다르고 예쁜 거 있으면 소개를 해드리는 편인데 핏도 우리에게 좋은 걸로 요것도 저처럼 이렇게 제작 스커트와 함께 조금 업스타일링 해주셔도 좋고 아니면 바지랑 함께 나시 입으시고 아우터 개념으로 연출해주셔도 너무 좋은 셔츠라서 추천드려볼게요. 체형 커버도 예쁘게 되고 제작 스커트랑 입으니까 또 너무 예쁘네요. 추천드릴게요.